그렇게.
은지 귀여워.
감싸줬어.
무거워요.
그렇지, 얼굴 표정 좋아요.
<laughs> 너무 싫어. 나 한 번만. 네.
오케이, 하나, 좋아요. 귀여워. 좋아요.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올릴까?
어떻게 시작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시작해. 오케이. 보미 씨가 뭔가 손을 하나 쭉 올라와도 돼요. 카메라 쪽으로. 그치. 오케이. 은지 씨도 카메라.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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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아, 왜 그래? 열심히 하고 있다.
미안해.
야, 야.
너무, 야, 야.
야, 이거 할 거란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은지 씨가 안 보여.
야, 손 살짝만 내려봐.
은지 씨가 조금 올라와.
손 살짝만 내려봐. 뭔지 알지?
아. 아.
저거 위에 거 한 번만, 위에 거 한 번만, 저거 봐.
와, 각주 달아, 빨리 각주 달아.
이게 저거 몇 번만 하고 끝낼게요. 오케이, 그 정도. 오케이. 미치겠다. 그 정도 괜찮아요? 은지 씨, 그 정도? 그렇지. 네.
<laughs> 또 뭐 있지? 우리?
또 뭐?
손으로 할 만한 거 뭐 있지? 손?
아.
<laughs>
네.
잘한다. 뽀미 잘한다.
자, 오케이.
야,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시작. 내가 제일 안 되긴 하네.
오케이.
내가 오른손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laughs> 아, 방금 뭐야?
뭔지 알지? 강마력 딸리지? 그렇지.
아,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완전 시크하게. 지금 괜찮았어요, 그거. 재밌었어. 자, 갈게요.
아, 터졌어. 큰일 났다.
시크하게.
시크하게. 근데 은지 씨가 터졌어. 자, 오케이, 시크하게. 아까 그거.
손이요? 아, 오케이.
<laughs> 아, 이거 하면서 시크해요.
야! 야! 이게 더 웃겨. 야! 내가 이랬는데 너, 얘 이거 했어.
아, 이거 하면서 시크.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시크가 안 되죠?
아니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아, 네네네.
이게 뭐라고 이렇게 결연해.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니야, 이걸로 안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아, 이거요? 아유, 쉽지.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이제 웃음 안 참아도 되니까 쉽지.
아, 진짜 이거 저 유행으로, 이거 유행 만들겠습니다.
이거 미쳤지? 좋아, 좋아. 찰칵.